잠깐만. 현질 생각하니까 옛날 생각나는데? 제가 옛날 영상 중에 제가 이 영상이 있어요. 이거거든요? 라그나로크 몇천만 현질한 고인물 유저가 라그나로크 오리진 모바일 게임의 첫 현질이라는 거예요. <laughs> 자, 봐봐요.
안녕하세요. 오늘 할 게임은 라그나로크 오리진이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오늘 같이 한번 해봐요. 자, 이 게임 제가 드디어 현질을 했습니다. 뭐 아실 분 아시겠지만 제가 영상을 찍는 게임은 현질 절대 하질 않아요. 근데 드디어 라그는 현질을 하게 됐네요. 근데 그 이유가 있어요.
이게 첫 현질이에요, 첫 현질.
전 라그나로크 게임을 굉장히 좋아해요. 그래서 PC 라그 같은 경우에 지금도 하고 있고, 그 게임 현질한 거 아마 다 합치면 중형차 한 대 값 나올 거예요. 그만큼 많이 썼어요. 그리고 제가 게임에 돈 안 쓰는 사람은 아니라서, 하지만 영상 찍는 게임은 절대 현질하지 않았는데, 특히 제가 리니지를 굉장히 오래 했거든요.
네, 제 거예요, 제 거. 야, 헛소리 하지 말고.
리니지도 단 한 번도 현질한 적이 없어요.
알았어, 알았어.
많이 한 건 아니고 아로샵에서 이거 하나 샀습니다.
이게 시작이었지.
2,500원 주고.
이게 2,500원이 시작이었어.
이걸 왜 했냐, 첫 충전할 경우에 뭐 아이템을 이것저것 주더라고요. 그것 때문에 눈이 돌아갔습니다. 그게 이거예요. 첫 충전 선물 상자. 이게 굉장히 좋은 걸 많이 주는 것 같아요. 우선 양달에 이걸 150개를 줘요. 이게 대략 5,000원치 같은데 5,000원치 주고, 카프라 선물 카드 30일권 주고, 그 다음 낡은 카드첩, 카첩이죠.
겁나 순수하다.
카첩 한 개를 주고, 포린 가방 주고, 낙원단 주화 50만원 주고. 제가 여기서 눈이 돌아간 이유는 첫 번째, 낙원단 주화가 지금 제가 없습니다. 돈이 없는 첫 번째 이유고, 두 번째 양달에 150개, 그리고 카첩 때문입니다. 다른 거는 뭐 의미가 없고 낡은 카드첩 한번 까보고 싶었어요.
아씨.
자, 어쨌든 사용해봅시다.
야, 그까도 안 나올 텐데.
사용. 오, 포린 가방.
오.
포린 가방 어딨냐?
보니까.
포린 가방 여기 있다. 장비에. 오, 그러면 포린 가방
좋지? 기분 좋아?
<laughs> 겁나 귀엽다.
아, 기분 좋구나.
귀여워. PC 라그에서도 포린 가방이 있어요. 오, 그때도 포린 가방 끼고 다녔는데 프리스트는. 자, 어쨌든 이제 카첩을 까볼게요. 카첩. 여기서는 보스 카드가 안 나올 거예요, 제가 알기로는.
순수했던 저를 보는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여기서 그나마 좋은 거는 스케러워커 카드. 스케러워커 카드가 1tier로 알고 있습니다. 라그나로크 영원한 사랑이든 이 게임이든 아마 스케러워커 카드가 1tier일 거예요.
<laughs> 헛소리 좀 작작해라.
자, 스케러워커. 어? 스틸 촌촌? 야씨, 너무하잖아. 이게 뭐야? 아이씨, 장착해봐. 갑오대 할 수 있네요. 장착. 사용. 오, 피 올라갔어요.
추천이래, 추천.
자, 그리고 뭐 있냐? 이건 도대체 뭐야? 카프라 선물? 오늘 발동 횟수, 잔여 보상 횟수 15회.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? 데비루치 구조? 엔트리 되겠어.
모르겠어. 야, 이거 필요 없는 거야.
별로 안 좋은 거네요. 그리고 이제 양다리를 써봐야 되는데, 양다리로 뭐하지?
<laughs> 150개를 뭘 쓴다고. 아, 220개나 있네?
양다리로 할 만한 걸 찾아야 될 것 같아요. 고급머리 장식? 이게 뭐뭐 나오는 건데?
여기서 얘가 멍청한 짓을 해요.
가보자. 전에 저기 자판기 한번 가봅시다. 자판기 어딨냐? 자판기가 어딨지? 자판기 오다 가면서 본 것 같은데. 우선 자판기를 좀 찾아볼게요. 자, 자판기 찾았고, 자판기가 마력의 장비 기계랑 마력의 머리 장식 기계. 장비는 뭐 주는데? 장비 뽑기.
확률. 아, 이딴 거 준다고? 아니.
얘가 지금 계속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.
자, 장식은 쓰레기 같은 거 주는 거구나. 이걸 뽑을 수가 있다. 여기서 좋은 거는 뭐가 있을까?
그러니까 얘가 지금 글을 잘못 읽었어요.
우선 보넬름은 아니야. 생긴 건 보넬름이 좋은데. 여기선 마제 같은 거 안 나오네요. 마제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. 마제 고스티 그런 거 안 나오고 이상한 것들을 주네. 이건 제작 재료라 필요 없고. 호랑이 발바닥. 이거는 그거 잡아야.
아, 헛소리 말고.
이게 아마 얻다 되는구나. 윤회의 돌 이런 거. 무지개 가루 상자? 이게 뭐야? 카추아 비밀 마켓? 이건 또 어디 있는 거야? 뭐야? 양다리를 100개를 주는데요 그냥? 뭐지?
흑우의 시작.
오, 뭐야? 매일매일 주나 보네. 오, 100개를 공짜로 얻었으니까 보자. 잠깐만, 이거 뭐야? 오픈 후 마력광물 600개 획득 가능이라고? 600개? 근데 정확하게 뭐 어떤 걸 600개를 준지 안 나오네요. 이거는 일정 확률로 꼬마 악마 15일 동안 필요 없어.
마력광물 준다고.
전설 재료? 어둠에 잠긴 칼날, 비정한 마음, 악몽의 돌, 오크 2열의 증표, 호랑이 발바닥. 아, 재료하는 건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아, 진짜 뭐하지? 마력의 광물이 뭘까? 이거 말하는 것 같은데?
행복한 지금 얘는 고민을 하고 있어요. 지금 300개를 어디다 쓸까?
그냥 마력의 광물 사볼게요. 이거 진짜 궁금해. 이거 사봐.
무과금이었거든.
구매.
저걸 샀어. 멍청하게 마력광물 샀다니까?
써봐. 이게 뭔데? 이게 뭐 하는 건데? 마력의 광물. 이거네. 교환. 아, 카드를 쓸 수 있다고?
<laughs> 여기서 이제 알았어.
이거 설마 대여인가? 7일 대여네. 와, 정말 쓰잘데기 없는 거 샀네요.
아, 눈물 나, 씨.
여기 쓸만한 게 없는데? 이게 다 쓰레기들이야. 여기서 쓸만한 게 없어요. 고급 카드는. 바돈 쓸만하겠다. 화속성. 이건 무형. 이게 필요 없고. 이게 필요 없고. 여기서 쓸만한 거는 풍속성 이거랑 무형, 화속성. 이건 세 개는 있어야 돼요. 이건 괜찮다. 근데 2400개. 와우. 정말 쓰잘데기 없는 데다가 낭다리를 150개를 박아버렸네. 어쨌든 그래도 있으니까 쓰긴 써야죠.
그 눈치 챘네.
여기서 쓸만한 거는 이거밖에 없어요. 어택. 어택 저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? 이게 낫네요. 7일.
<laughs> 저걸 또 받아버려.
이거를 카드 박아야겠죠? 여기에서 이거 장착. 그럼 됐다. 또 뭐 있냐? 살만한 게. 우선은 에르륨 하나 살까요?
뭘 140개를 뭘 산다고.
에르륨이 필요할 것 같은데 에르륨을 좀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거 하나 사서 장비나 질러 볼게요. 구매, 우편 받고 사용하고. 그럼 이거를 이제 인챈하러 갑시다. 자, 장비를 인챈을 해야 되는데 뭘 하지?
아, 장비 30짜리 됐다.
우선은 신발. 자, 1, 2, 3, 4까지만. 그리고 망토 1, 2, 3, 그리고 포멀 4까지만.
와, 짠하다.
실패했어. 젠장. 자, 한 번 더 해봐.
아이언, 저거, 아이언 리스트.
실패했어. 와우. 벌써 40개 다 썼어? 와, 대박이다. 역시 현질을 하면 금방금방 쓰는 것 같아요. 근데 어차피 2,500원 밖에 안 되고 제가 여기다 현질한 거는 왜 했을까요? <laughs> 아, 첫 충전 거기 눈 돌아가고 2,500원이나 질렀네. 그래도 만족하는 것 같아요. 카드첩이랑 뭐 공짜로 이것저것 줬고 가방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
뭘 만족해, 씨.
가방 어차피 이거는 구매할 수밖에 없는 아이템이라 이걸 2,500원 주고 샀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
알았다잉. 아, 후구 마인드.
어쨌든.
저걸 2,500원 샀대. 저게 시작인 걸 또 모르고. 그래서 얼마 했는데? 어? 저게 시작이었다. 진짜 옛날 보니까 순수했네요.